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!
오늘 어디 가시나요?
뭐라고요?
오늘 어디 가시나요?
오늘 어디 가냐면요, 오늘 안산 올림픽 수영장 가고 있어요.
예.
왜 거기 가냐면요, 제가 이제 수영도 가르치고 같이 운동하는 제자가 오늘 시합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시합도 응원하고, 그 이제 워밍업 시간에 제가 좀 봐줄 수 있는 거 최대한 봐주면서 피드백을 해주려고 해요. 킥은 평영 킥할 때 킥은 좀 더 빠르게 차고, pull 동작, 팔 동작은 좀 더 빠르게 눌러주라 라고 이제 빠르게 찌르면서 눌러주라고 좀 피드백을 주려고 해요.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턴 같은 경우, 뭐 턴이나 스타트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이제 충고도 해주면서 기록이 좀 더 잘 나올 수 있게 피드백을 주려고 해요. 제가 가고 안 가고 차이는 엄청나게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신기록 기대합니다. 선발전에서.